안 좋아진 거를 인식할 때 이미 늦은 거잖아요. 그때부터 빨리 자주 많이 드시면 빨리 좋아지는데 이제 이온칼슘을 모르는 분들은, 그쵸?
네.
마시는 이온칼슘을 모르는 사람들은 병원 약 처방을 받고 또 누가 좋다 하면 또 그거 드시거나 그러면 모르겠습니다.
그렇죠. 오히려 또 망가뜨리죠. 네, 예, 예.
제가 치매 환우에 들어가서 게시글을 봤더니 뭐 먹고 우리 엄마가 치매가 좋아졌어요 라는 글은 없어요.
네. 네.
거기에 안타깝게 우리 엄마가 치매가 시작된 것 같아요. 경험하신 분 중에 뭐 드시고 좋아진 사례 있으면 제발 꼭꼭 좀 알려주세요. 이런 글만 쫙 있지. 뭐 먹고 좋아졌어요? 라는 글을 내가 일부러 찾아보려고 게시글을 쫙 봐봤는데 없어요. 근데 그분들한테 게시글에다 이온칼슘 먹으면 좋아져요 라고 올리고 바로 삭제당하고 강퇴당할 것 뻔한데. <laughs> 네, 결론 좋아집니다.
<laughs> 예.
네, 좋아져요. 그런데 빨리 그런 초기 증상을 느끼시 빨리 드셔야지.
예.
이런 안타까운 전화가 와요. 우리 엄마가 10년 됐어요.
그렇죠.
10년 됐으면 온 기간이 길듯이 나아지는 기간, 나았는 기간이 10년 걸린다 소리는 아닌데 분명히 좋아지긴 하는 시간이 그만큼 걸리죠.
훨씬 더 오래 걸리죠. 뇌가 이제 기억력을 되찾는다라고 총명해진다, 뇌가 똑똑해진다. 이건 뇌가 똑똑하면 뇌에 의해서 조절되고 있는 간도, 신장도, 위장도, 췌장도, 혈관도, 또 온 전신이 다 좋아지는 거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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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그래서 여러모로 안 쓰이는 데가 없을 정도로 기억이 깜빡깜빡 하시면 칼슘 또 드시면 될 거예요.